음, 음, 음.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쏭크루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악 감상을 좀 하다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는데요. 음, 어, 여러분들은 음악 감상을 하실 때 최근에 실시간 스트리밍 음악 감상 서비스를 많이 이용하시죠? 음, 실시간 음악 감상 서비스 스트리밍 회사들이 사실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쏭크루지는 이용한 만큼만 내고 있거든요. 요즘같이 바쁜 세상에 이렇게 하루 종일 음악만 듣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출퇴근 시간에만 잠깐 잠깐 이용하고 있는데 쏭크루지 같은 경우는 음, 출퇴근 거리가 워낙 가깝다 보니까 음악을 듣는 시간 자체가 짧습니다. 그래서 한 달 내내 이용해봐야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해서 듣는 음악의 개수가 곡수가 한 이백 곡도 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매달 스트리밍 서비스를 일정 금액을 내고 이용하는 부분들이 무제한으로 이용하는 데 있어서는 좋을지 몰라도 저처럼 적게 이용한 사용자들에게는 굉장히 뭐 좋지 않은 요금제 체계이기 때문에 쏭크루지가 이용하는 그 이용한 곡수만큼 내는 요금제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 여러분들께 이 좋은 요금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럼 쏭크루지와 함께 음악 감상의 세계로 한번 가보시죠. 네. 일단 쏭크루지가 이용하는 여러가지 사이트 요금제를 알려드리기 전에 대표적인 음악 감상 스트리밍 사이트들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유명한 네이버 뮤직이 될 건데요. 네이버 뮤직 같은 경우는 바이브라는 회사하고 같이 합작해서 이렇게 이용권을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용권을 보시면 일 개월은 요금을 받지 않고 이 개월부터 오 개월까지는 천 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면 육 개월째부터는 칠천오백 원이라는 요금을 매달 빠짐없이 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오 개월만 이용하고 해지할 경우에는 이제 그 다음, 그 다음에 가입은 제한되게 되어 있고요. 음, 그 전에 이용하던 내가 등록해놨던 즐겨찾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시 들으려면 다시 가입하면 모든 것들이 다 삭제되는 이런 불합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또 다시 유명한 멜론 서비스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멜론 서비스의 이용권 구매 쪽을 보면 지금 전체 이용권 쪽을 보시게 되면 스트리밍 플러스라고 해서 만 구백 원짜리 무제한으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재생할 수 있는 요금제가 있고요. 이제 저처럼 온라인만 이용하는 경우에는 모바일 스트리밍 클럽이라고 해서 모바일을 통해서 들을 수 있는 요금제가 있는데, 이 요금제는 한 달에 육천구백 원씩 무조건 정기 결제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불합리하다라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그 멜론 다음으로 유명한 벅스뮤직이 또 있죠. 벅스뮤직의 이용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벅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페이코하고 제휴를 맺어서 육 개월 동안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는 이러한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모바일에서만 듣게 되는 경우에 매달 삼천사백오십 원을 육 개월 동안 내면 무제한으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육 개월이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정상 요금인 육천구백 원을 매달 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매달 이렇게 육천구백 원씩을 내고 듣는 것들이 아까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음으로 제가 이용하고 있는 지니뮤직에서 이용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니뮤직 같은 경우에 이용권을 살펴보기 위해서 이용권 구매 페이지로 들어가 보게 되면요. 지금 그 첫 달에 백 원, 그리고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육 개월 동안 삼십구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오백 원, 이렇게 모바일에서만 들을 수 있는 경우에 한해서 할인하는 상품이 있고요. 제가 이용하고 있는 상품 같은 경우는 알뜰 음악 감상이라는 상품입니다. 지금 보시면 기본료가 매달 백 원이 있고 한 곡 재생하는데 십오 원이라는 이러한 요금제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포인트형으로 해서 케이티 핸드폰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멤버십 포인트를 오 퍼센트 차감하는 조건으로 곡당 십 원 이렇게 현금 결제를 하고 멤버십에서 오 퍼센트씩 추가 차감하는 이러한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알뜰 감상에 대한 요금제 이 부분에 대한 패턴을 한번 살펴보면 출퇴근 시간 혹은 등하굣길에만 음악을 듣는 저 같은 사람들이 있네요. 네, 다운로드는 필요 없고 스트리밍으로 시간 때울 때 필요한 이러한 서비스면 충분하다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케이티통신사를 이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알뜰 음악감상 일반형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케이티통신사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알뜰 음악감상 포인트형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뜰 음악감상 일반형 같은 경우는 한 곡에 십오 원, 그리고 알뜰 음악감상 포인트형은 포인트 차감하는 조건으로 한 곡에 십 원씩 이렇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한 달에 이백 곡 기준으로 기본료가 백 원에 이백 곡에 십오 원 곱해서 삼천백 원, 이렇게 저렴한 이용료로 음, 제한 없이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뜰 음악감상 포인트형 같은 경우는 케이티 포인트가 조금 차감되긴 하지만 이천백 원이라는 저렴한 요금에 월 이백 곡까지 감상을 하는 것이 가능하고요. 네, 나의 사용량, 저는 이제 지니뮤직을 통해서 지금 계속 스트리밍 서비스를 받고 있기 때문에 저의 이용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 정보에 들어가서 제 이용량을 한번 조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알뜰 음악 감상의 실시간 이용 정보를 보면 제가 지난달에 감상했던 음악 곡수 보이시죠? 지금 이용 곡수는 육십칠 회밖에 되지 않고요. 기본료 백 원에 사용 요금이 육백칠십 원입니다. 어, 근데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거랑 조금 다르지 않나요? 아까 십, 곡당 십오 원을 이용하고 있다라고 했고, 저는 케이티통신사를 이용하고 있지도 않은데 지금 이용 횟수가 가장 많은 시월달 요금을 봐도 백사십이 회에 천사백이십 원이라는 사용요금이 붙었어요. 네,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는 한 곡당 십 원씩이라는 서비-, 금액의 서비스를 하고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 올라오면서 십 원, 곡당 십 원에서 십오 원으로 요금제가 변경이 됐고요. 기존에 가입했던 사람들은 기존 요금제로 그대로 서비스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곡당 십 원의 요금제로 이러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알뜰하게 잘 제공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쏭크루지가 이용하고 있는 저렴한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인생은 타이밍이라는 말이 참 맞는 것 같아요. 어떨 때 보면. 그래서 쏭크루지가 전달해드리는 정보를 그때그때 잘 활용하시면 저렴한 가격에 여러가지 서비스, 다양한 서비스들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쏭크루지 채널 많이 애청해 주시고요. 제가 전해드리는 정보를 이용해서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저렴하고 알뜰하게 좋은 가격에 물건을 구매하거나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쏭크루지의 정보가 유용하셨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